네, 주안의 만나 일월 일일 수요일 묵상을 함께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호수아 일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으로요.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라 라고 한 제목으로 함께 묵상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이천이십오 년의 새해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올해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과 하나님의 평안이 항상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여러 가지, 어, 나라의 사건 사고들이 많이 있지만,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함께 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그 가지고 있어야 되는 어떤 자질들, 그리고 그 존엄성들을 잃지 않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어, 올해의 시작을 함께하는 말씀은 여호수아입니다. 우리가 여호수아서를 통하여서 우리들의 삶의 지경 안에서 하나님의 이김을 항상 경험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어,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누가, 어, 나와 함께 하는가라고 하는 것이 참으로 중요하지요. 사람은 혼자 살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삶의 문제들을 혼자 해결할 수도 없습니다. 사람은 항상 누군가와 함께 해야 하며 그 함께함 속에서 우리는 서로를 의지하고 살아갑니다. 우리가 올해를 걸어갈 때에도 함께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가족들, 친구들, 직장 동료들, 또한 함께하는 성도들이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우리들은 이렇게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귀하게 여겨야 해요. 우리와 함께 있는 사람들로 인해서 우리는 안정을 누리기 때문입니다. 아, 그리고 사람에게는 그 누구보다도 더 의지해야 하는 존재가 있습니다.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삶을 살면서 누구나 깨닫는 것이지만 사람이 사람으로부터 얻을 수 있는 것에는 한계가 있어요. 그렇죠. 어, 사람을 의지할 수가 있지만 사람을 완벽하게 의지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혹여나 내가 도저히 감당하기 어려운 환경 속으로 들어갔을 때에 우리들은 하나님만이 내 삶에 유일하게 의지할 대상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어, 여호수아는 이제 삶에서 큰 무게를 지게 되었어요. 그가 섬기고 따랐던 모세가 죽고 이제 다, 어, 자신이 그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책임져야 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들을 가나안으로 이끌고 들어가야 하는 사명 또한 맡게 되었습니다. 결코 쉬운 과정이 아니지요. 어, 자신이 의지했던 대상이 이제는 더 이상 자기 옆에 없습니다. 어, 이것만 해도 삶이 참 두려울 것인데요. 이 상황에서 맡은 큰 책임은 너무나도 이제 무겁게, 어, 여호수아를 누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두려움 안에 있게 되어요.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기를 육 절과 칠 절에서 강하고 담대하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구 절에서도 보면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세요. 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배경에는 여호수아가 두려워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가끔 그리스도인들은 두려워하지 않아야 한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두려워할 수 있어요. 삶의 어려움 앞에서 나, 어, 나의 그 혼란한 감정들이 올라올 수가 있습니다. 야, 이번에는 어떻게 살아야 하나, 올해는 어떻게 살아야 하나 라고 하는, 어, 생각이 잡잡하게 나를 지배할 때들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감정 자체를 부인해서는 안 됩니다. 그, 그 감정은 실제거든요. 자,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믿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두려워하고 있는 여호수아에게 오셔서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여호수아를 위로하시고 그에게 용기를 북돋아 주십니다. 오 절과 구 절에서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사려 깊으신 마음을 우리가 함께 바라보게 됩니다. 일 절에서 사 절까지 주신 사명은 사람이 감당하기 어려운 일들입니다. 이 민족을 이끌고 가서 가나안을 정복하는 것이 결코 작은 일이 아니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사명과 함께 하나님의 함께 하심에 대한 약속을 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나로 인하여 너를 대적할 자가 없을 것이다. 내가 너로 하여금 그 땅을 차지하게 할 것이다. 내가 너의 길을 평탄하게 할 것이고 너를 형통하게 할 것이다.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라고 약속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한 가지만 요구하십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신 그 율법의 말씀 앞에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 것이에요. 이 율법책을 입에서 떠나지 않게 하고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어찌 보면 율법 안에 사는 것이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가 있지요. 그러나 어, 여러분, 율법 안에 있는 말씀을 지키는 것이 가나안의 대군과 전쟁을 하는 것보다 쉽습니다. 훨씬 쉽습니다. 내 힘으로 큰 인생을 살아가려 하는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쉬워요. 자, 그래서 어, 그 순종 안에 들어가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내 삶의 어려움들을 해결해 주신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다른 삶의 어려움들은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이천이십오 년을 시작하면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에 대한 약속을 붙들고 시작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어, 올 한 해를 향한 내 꿈이 있고 비전이 있고 사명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들보다 앞서서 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삶의 가치를 더욱 소중하게 여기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어, 그렇게 무엇보다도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의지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크신 능력 안에서 항상 보호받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